그 총포성이 없는 그런 전시 상태에 있는 게 아마도 일일구 대원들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청댁입니다. 오늘은 잘 수도 자지도 않는 대한민국의 일일구 대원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이 아닌 병으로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 사연인데요. 다 이때죠. 북한은 이때가 낙지철이에요. 여기서는 오징어라 그러죠. 북한에서는 낙지라 그래요. 낙지가 많이 나는 때도 있고 안 나는 때도 있어요. 예, 낙지바로라 그러죠. 이때가 저희 아버님께서 오징어 잡이 나갔다가 들어오시다가 장마당에 들려서 돼지 껍데기 아시죠? 돼지 껍데기 볶은 거 드시고 식중독으로 돌아가셨어요. 사실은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식중독이라고 하면은 별로 큰 병이라고도 안 봐요. 그냥 빨리 응급처치하고 골든타임만 잘 넘기면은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그런 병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그냥 집에 들어오셔서 설사 좀 하시고, 아, 좀 미스거리네, 토 나오네 이러시고 그냥 녹두 갈아 드시고 미나리 이렇게 미나리 물 이렇게 갈아서 그 즙을 마시고 이렇게 응급 상황을 넘겼어요. 집에서 그냥 민간요법으로. 이 녹두하고 미나리 같은 경우는 해독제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분들은 혹여 잘 넘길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식중독이다 하면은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잖아요. 어느 식당에서 이제 밥을 먹었다 이러면 거기서 다 음식 식약처에서 나와가지고 음식을 다 가져다가 이렇게 연구를 해서 거기서 식중독 균이 나왔다 안 나왔다, 거기서 식사하신 분들은 다 가서 이렇게 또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라. 조금만 설사하고 조금만 속이 울렁거리도 난리도 아니잖아요. 사실은 무섭다 무서운 병이에요. 근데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한 사 일 정도 그렇게 골든타임을 놓, 놓, 놓치셔가지고 그냥 몸에 그 독이 다 퍼져서 패혈증이 오셔서 그냥 그 상태로 그냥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큰 병도 아니고 불치병도 앓으시지 않으시고 그렇게 돌아가신 거죠. 저희도 충격받았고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저희 또 오라버니 같은 경우도 이렇게 겨울 날바다에 고기잡이 나갔다가 우연히 사고로 당해서 이제 그 손등이 이제 피지가 다 이제 벗겨지는 사고를 당했는데, 거기서 그냥 몇 시간 동안 육지로 배 타고 이제 그냥 들어오면서 엄청 출혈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냥 병원에 가서 지혈만 하고 그리고 집으로 온 거죠. 입원 치료도 못하고 피가 없어요. 수혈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는 의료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다 의료 체계가 붕괴된 상태라 골든타임을 놓친 거죠. 여기 이렇게 피지가 벗겨졌는데 요 손등, 손등에서 요 아래까지. 사실 큰 병도 아니었어요. 요거 잘만 치료하면은 세 살도 나올 수 있고 이식만 좀 하면은 얼마든지 이거는 살 수 있는 병이에요. 그러니까 수혈을 못하고 꼭 골든타임을 놓치면서 그냥 일 년 정도 이렇게 악화되고 병이 호전이 안 되고, 그러니까 사람이 피가 너무 빠졌는데 이게 수혈이 안 되면 어떻게 되죠? 아무리 내가 여기다 뭐 치료하고 뭐가 이게 뭘 해도 안 돼요. 내 워낙에 면역이 약하니까 계속 여기서 피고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조금 나올라 하면은 또 살가죽이 다 터져버리고 이게 다 강직이 되어가지고 손을 필 수가 없고 굽힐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손을 여기서 당겨가지고 이거 굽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정말 고통스럽게 앓으시다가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오빠 때문에 왔지만은 한 달 정도면 되겠다. 무조건 살아라. 그리고 이제 나 갔다 올게 했는데 이제 제가 어쩌다 보니까 못 갔잖아요. 그래서 후회한 일이지만은 그 후에 들어보니까 이제 저 제가 올 때까지 한 달 정도 이제 버티시다가 끝내 못 버티시고 어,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사실은 병도 아닌 그 병 때문에 이렇게 의료 치료도 못 받고 응급 치료도 못 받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그냥 돌아가셨어요. 근데 대한민국은 어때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떤 시청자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국민이 내는 세금 가지고 그 사람들은 응당히 그렇게 헌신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나 희생 정신이 없으면은 사명감을 가지지 않고서는 누구나 그런 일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우리 응급 상황이라는 게 딱 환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응급 시설을 제가 한번 착 봤어요. 그냥 소방차하고 응급 환자 이송하는 그런 이 환자 이송하는 차만 있는 줄, 구급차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경찰 구급차, 그리고 환자를 실어 나르는 구급차, 혈장을 실어 나르는 그런 구급차, 그리고 소방차, 소방 헬기, 환자 구급 헬기, 이렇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그 세금이 아깝지가 않아요. 저도 물론 버는 것만큼 세금을 꼬박꼬박 내지만은 이 모든 세금들이 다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다 쓰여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그게 아깝지도 않고, 아, 내라면 저희가 또 받은 것만큼 또 이제 베풀 줄도 알아야죠. 또 이제 나라에서 당신 이만큼 버렸으니 또 우리 또 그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또 이제 국민을 위해서 쓰는 그런 또 이런 공공기관들의 이제 내야 그분들도 헌신을 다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말 대단합니다. 저는 왜 대단하다고 하냐면요. 막 아파트 낮은 건물도 아니고 높은 건물에서 불이 막 났어요. 그러면 그 위에 맨 꼭대기 아니면 그 사다리차, 높은 사다리차에 올라가서 연기를 들이마시고 안에 갇힌 사람들을 그 구하기 위해서 막 최선을 다하고 내 한 몸을 막 내던지는 그런 구급 대원들의 희생 정신을 보면요, 정말 감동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우리가 얼마만큼 존경해야 되고 얼마만큼 우리 국민들이 다 자고 있어, 있어도 그분들은 안 자고 있어요. 잘 수가 없어요. 정말 나라의 최전선에서 제일 먼저 달리고 제일 먼저 빠르게 행동해야 되는 게 아마 일일구 대원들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시 상태일 때는 정말 군인들이 제일 솔선 앞, 앞장에 서서 그 전시 상태에 맞춰서 이제 대처를 해서 빨리 이제 나라를 위해서 뛰어나가야 되겠지만은 지금 그 총포성이 없는 그런 전시 상태에 있는 게 아마도 일일구 대원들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식사를 하다가도 뭐 또 이제 차량 정비를 하다가도 또 막 삐삐삐 소리가 나면 또 무조건 또 달려가야 되고 어디든 무조건 달려가야 되고 응급 환자 봐도 무조건 이렇게 어, 실어 와야 되고 거기는 뭐 극적으로 이제 살아난 분들도 계시고 너무 이제 상황이 안 좋게 또 이렇게 만약에 손을 놓치신 분들이 계시면 누구보다도 가슴 아파하는, 가족처럼 가슴 아파하는 정말 우리 일일구 대원들이에요. 세계적으로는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는 없어요.
미국 같은 경우도 외국 같은 경우도 일단 사고가 나면은 응급 환자 이송 차량이 오면은 먼저 그 사람의 상태부터 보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말을 할 수 있고 숨을 쉴 수가 있으면은 의료보험이 있느냐, 어느 보험회사냐 이렇게 꼭 물어보고 그 돈 액수에 맞게 병원으로 선택을 해서 간답니다. 저희는 뭐 딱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제일 가까운 그런 대학병원이나 전문병원에 가잖아요. 그 시설이 막 이렇게 다 갖춰진 이런 시설로. 근데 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고 난 시점부터 그 병원까지 거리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거리당 키로당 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누웠다 일어난 자리는 시트를 한 번씩 침대에 또 갈아줘야 돼요. 그러면 그 돈이 모든 게 다 그분한테 청구가 들어옵니다. 이게 그냥 순수하게 응급 차량을 타고 갔다 오는 것만 이백만 원 이상입니다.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사백만 좀 더 몇 킬로 좀 길게 갔다라고 하면은 더 올라가는 거. 우리 한국 사람들 그거 외국 나가 못 살아요. 우리 지금 이번에 지금 여러분들도 다 지금 겪고 있는 이 코로나도 똑같잖아요. 다 무료로 가잖아요. 분명히 우리 국민들 세금에서 다 이렇게 봉급을 받으시고 일을 한다고 하지만은 정말 나처럼 내 가족처럼 내 일처럼 솔선 그렇게 사명감을 안고 희생하면서 이렇게 환자를 실어 나르는 이런 일일구 대원들은 아마도 전 세계적으로 하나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분명 하나예요. 없어요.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어, 정으로 살고 가족과 같은 대한민국의 일일구 소방대원들 사랑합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저는 너무 자랑스럽고 정말 사랑합니다. 여러분 함께 사랑합시다. 함께 자랑하고 긍지를 가집시다. 오늘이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신 그 기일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아, 아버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아버님도 여기 저랑 그래서 아버님 생각이 나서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대한민국의 일일구 북청댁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